안녕하세요. 지식저장소입니다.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영자신문인 코리아타임스가 전국 오십사 개 대학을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이십육 국제화 우수대학평가의 상위권 대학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십육만 명에 달하는 국내 대학의 유학생들을 위해 시행된 본 대학평가는 세계화 지표에 많은 비중을 둔 것이 특징입니다. 그렇다면 상위 삼십 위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삼십 위는 대전광역시에 위치한 지역거점 국립대학인 충남대학교로, 충남대학교는 이천이십육 코리아타임스 국제화 우수대학평가 총점 칠십오 점 오일 점을 획득하여 삼십 위에 올랐습니다. 이십구 위는 경기도 성남시의 대학본부를 둔 가천대학교로, 가천대학교는 특히 연구 분야에서 삼십 점의 점수를 획득하면서 전체 대학 가운데 십 위의 기록을 거두었습니다. 평가 총점은 칠십팔 점 오삼 점이었습니다. 이십팔 위는 경상북도 포항시에 위치한 한동대학교로 주요 우수 분야로는 학생 지원으로 십구 점 오팔 점의 점수를 받으며 전체 대학 가운데 칠 위에 올랐습니다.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은 칠십팔 점 칠 점이었습니다. 이십칠 위는 서울특별시 동대문구에 위치한 한국외국어대학교로 한국외국어대학교의 이천이십육 코리아타임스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은 칠십팔 점 칠구 점이었습니다. 이십육 위는 대전광역시에 위치한 사립대학인 우송대학교로 우송대학교는 지방사립대학 가운데서는 이례적으로 상위 삼십 위 안에 들었습니다. 이천이십육 코리아타임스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은 팔십 점 구구 점이었습니다. 이십오 위는 경기도 부천시의 대학본부를 둔 가톨릭대학교로 가톨릭대학교는 학생 지원 분야에서 이십이 점 일오 점의 점수를 획득하면서 사 위를 거두었습니다. 우수대학 평가 총점은 팔십일 점 오사 점이었습니다. 이십사 위는 광주광역시 북구에 위치한 지역거점 국립대학인 전남대학교로 주요 우수 분야 상위 십 위 이내에 든 분야는 없었습니다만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에서는 팔십이 점 삼이 점을 획득하면서 이십사 위에 올랐습니다. 이십삼 위는 인천광역시 연수구에 위치한 국립대학법인인 인천대학교로 인천대학교의 이천이십육 코리아타임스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은 팔십이 점 육일 점으로 이십삼 위에 해당하였습니다. 이십이 위는 전북특별자치도 전주시의 대학본부를 둔 지역거점 국립대학 전북대학교로 호남권에서는 일 위에 해당하는 성적입니다. 이천이십육 코리아타임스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은 팔십삼 점 일팔 점이었습니다. 이십일 위는 서울특별시 동작구에 위치한 숭실대학교로 숭실대학교의 이천이십육 코리아타임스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은 모두 팔십육 점 칠팔 점으로 이십일 위에 해당하는 점수를 받았습니다. 이십이 위이자 둘뿐인 여자대학은 서울특별시 용산구에 위치한 숙명여자대학교로 숙명여자대학교의 이천이십육 코리아타임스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은 팔십칠 점 구구 점이었습니다.
십구 위는 분교 가운데서는 유일하게 순위에 오른 경기도 안산시에 위치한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로 연구 분야에서 삼십일 점 구사 점의 점수를 획득하면서 팔 위에 올랐습니다. 이천이십육 코리아타임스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에서 한양대 에리카 캠퍼스는 팔십구 점 오일 점을 획득하였습니다. 한편 십팔 위는 서울특별시 노원구에 위치한 국립대학인 서울과학기술대학교로 학생 지원 분야에서 십구 점 이육 점의 점수를 획득하였으며 총점은 팔십구 점 칠 점이었습니다. 십칠 위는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에 위치한 인하대학교로 같은 인천에 위치한 인천대보다 더 높은 점수를 거두었습니다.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은 구십삼 점 삼팔 점으로 구십 점을 넘겼습니다. 십육 위는 경기도 수원시에 위치한 아주대학교였습니다. 아주대학교 역시 상위 십 위 이내에 든 분야는 없었습니다만 이천이십육 코리아타임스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 구십삼 점 구오 점을 획득하면서 인하대학교를 간발의 차이로 제치고 십육 위를 획득하였습니다. 십오 위는 부산광역시 금정구에 위치한 지역거점 국립대학인 부산대학교로 부산대학교의 이천이십육 코리아타임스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은 구십오 점 삼 점이었습니다. 십사 위는 대구광역시 북구에 위치한 지역거점 국립대학인 경북대학교로 경북대학교 역시 전 분야에서 십 위 이내에 든 경우는 없었습니다만 지역거점 국립대학 가운데서는 가장 앞선 점수인 구십오 점 오이 점을 획득하며 십사 위에 올랐습니다. 십삼 위는 서울특별시 광진구에 위치한 세종대학교로 세종대학교는 연구 분야에서만큼은 삼십구 점 영팔 점의 점수를 획득하며 일 위에 올랐습니다. 쟁쟁한 대학들을 제치고 얻은 결과인 만큼 값진 결과입니다만 총점은 구십구 점 육삼 점이었습니다. 십이 위는 서울특별시 광진구에 위치한 건국대학교로 건국대학교는 교육 분야에서 사십일 점 삼삼 점으로 육 위, 졸업생 성과에서 십팔 점 팔팔 점으로 십 위에 올랐으며 우수대학 평가 총점은 백 점 칠칠 점이었습니다. 십일 위는 서울특별시 동작구에 위치한 중앙대학교로 졸업생 성과 부문에서 이십삼 점 사삼 점을 획득해 칠 위에 올랐으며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은 백일 점 삼 점으로 전체 십일 위에 해당하였습니다. 십 위는 서울특별시 중구에 위치한 동국대학교로 동국대학교는 교육 분야에서 삼십구 점 팔구 점으로 구 위를 차지한 것을 제외하면 연구 분야, 학생 지원, 졸업생 성과 모두 십 위권 밖이었습니다만 백일 점 사삼 점을 획득하면서 열 손가락 안에 들었습니다. 이어서 구 위는 서울특별시 동대문구와 경기도 용인시에 위치한 경희대학교로 경희대학교는 교육 분야에서 삼십구 점 삼팔 점, 연구 분야에서 삼십사 점 육칠 점, 졸업생 성과 분야에서 이십 점 오이 점의 점수를 획득하면서 총점 백팔 점 오삼 점으로 대한민국의 국제화 우수대학 순위 구 위에 올랐습니다.
팔 위는 서울특별시 서대문구에 위치한 여자대학인 이화여자대학교로 이화여대는 교육 분야에서 사십 점 오팔 점, 학생 지원 분야에서 십구 점 일삼 점, 졸업생 성과에서 이십이 점 오오 점의 점수를 획득하면서 이천이십육 코리아타임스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 백십 점 사 점을 획득하였습니다. 칠 위는 서울특별시 동대문구 전농동에 위치한 서울시립대학교로 서울시립대는 교육 분야에서 사십칠 점 영이 점으로 이 위를 차지했으며 학생 지원 분야에서는 이십 점 사일 점으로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. 이에 따라 서울시립대학교의 이천이십육 코리아타임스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은 백십일 점 일 점이었습니다. 육 위는 마포구에 위치한 서강대학교로 서강대학교는 교육 분야에서 사십 점 삼일 점으로 팔 위, 학생 지원 분야에서 이십 점 육구 점으로 오 위, 졸업생 성과 부문에서 이십육 점 칠삼 점으로 오 위를 획득하면서 백십이 점 이칠 점의 국제화 우수대학 총점으로 육 위를 차지했습니다. 오 위는 서울특별시 성동구에 위치한 한양대학교로 한양대학교는 교육 분야에서 사십오 점 오구 점으로 오 위, 연구 분야에서 삼십사 점 칠육 점으로 육 위를 차지했으며 졸업생 성과에서 이십오 점 육팔 점으로 육 위를 차지하면서 이천이십육 코리아타임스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 백이십사 점 팔삼 점을 획득하였습니다. 사 위는 서울특별시 종로구와 경기도 수원에 위치한 성균관대학교로 성균관대학교는 교육 분야에서 사십육 점 일오 점으로 사 위, 연구 분야에서 삼십팔 점 사육 점으로 삼 위, 학생 지원 십팔 점 구일 점으로 십 위, 졸업생 성과 이십팔 점 육팔 점으로 사 위를 획득하며 총점 백삼십이 점 이 점으로 사 위에 올랐습니다. 삼 위는 연세대학교였습니다. 연세대학교는 교육 분야에서 사십육 점 이구 점으로 삼 위, 연구 분야에서 삼십팔 점 오오 점으로 이 위를 획득하였으며 학생 지원 분야에서 이십오 점 일사 점으로 삼 위, 졸업생 성과에서 삼십 점 삼육 점으로 삼 위를 차지하면서 백사십 점 삼삼 점의 총점을 거두었습니다. 이 위는 서울대학교였습니다. 서울대학교는 유학생들이 어려운 수업에 따라오지 못하는 점으로 인해 교육 분야에서는 십 위권 밖에 머물렀습니다만 연구 분야에서 삼십칠 점 오이 점으로 사 위를 차지했으며 학생 지원 일 위, 졸업생 성과 일 위에 빛났습니다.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 백사십일 점 사팔 점을 획득하였습니다. 대망의 일 위를 차지한 대학은 고려대학교였습니다. 고려대학교는 교육 분야에서 사십구 점 영구 점으로 일 위를 획득하였으며 연구 분야에서 삼십칠 점 사오 점으로 오 위에 그쳤습니다만 학생 지원과 졸업생 성과에서 모두 서울대학교에 뒤이어서 이 위를 차지하면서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 총점 백사십사 점 팔육 점으로 서울대를 제치고 종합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지금까지 이천이십육 코리아타임스 국제화 우수대학 평가의 상위 서른 개 대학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